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대학미적분학 2를 강의할 근태원 선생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대학미적분 1을 우리가 이미 공부를 했고, 자, 이제부터는 대학미적분 2를 공부할 텐데, 우리가 대학미적분 1에서는 우리가 대학미적분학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또 기초적인 내용을 우리가 공부했다라고 하면, 이제 대학미적분학에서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주로 이제 대학미적분 2에서 다룬다고 여러분이 보시면 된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대학미적분 2를 우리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일단 우리 큐스터디 대학미적분 2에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고 강의를 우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요렇게 별표를 붙여놓은 밑줄을 그어놓은 이 부분들 강의들을 여러분들 특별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답니다. 일단 우리가 대학미적분학 2의 시작은 우리가 대학미적분 1에서 공부한 이제 정적분을 공부했는데, 이 정적분의 응용으로서 우리가 소위 이제 회전체의 부피라든지, 특별히 이 회전체 부피는 와셔의 방법과 원주각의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공부했던 수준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의 요 회전체의 부피 구하는 문제들이 다루어진답니다. 두 번째 챕터에서는 회전면의 넓이와 파푸스 정리가 공부되어질 것이고, 특별히 오늘 요 세 번째 챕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세 번째 챕터에서는 미분방정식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공부를 할 거랍니다. 물론 우리가 이 대학미적분학 2에서 다루는 이 미분방정식은 원래 미분방정식의 내용 굉장히 방대하답니다. 미분방정식이라는 게 하나의 과목으로서 책 한 권 분량인데, 우리가 대학미적분 2에서는 미분방정식 전체 내용을 다 다루는 것이 아니고 기초적인 미분방정식 정도는, 예를 들면 우리가 변수분리형 미분방정식이라든지 선형 미분방정식 또는 베르누이 미분방정식 정도 기본적인 미분방정식을 우리가 일단 다루어 줄 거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소위 이제 극좌표에서 나타나는 이제 극방정식, 또 이 극방정식의 그래프라든가 또 극방정식 넓이, 이와 같은 극좌표에 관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룰 텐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과정에 전혀 보지 않은 아주 생소한 내용이랍니다. 자, 상당히 좀 수준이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내용이고, 이게 챕터 4에서 다루어질 거랍니다. 그리고 챕터 5에서는 이제 소위 이제 극한의 우리가 적분 판정법이라든가 비교 판정법, 그리고 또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하나가 뭐냐, 바로 이게 급수죠. 그렇죠? 이 급수는 여러분들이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랍니다. 자, 교대급수, 멱급수, 특별히 요 테일러 급수 많이 들어보셨죠? 자, 각종 시험에서 매우 출제가 잘 되는 파트인 요 급수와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챕터 5에서 다룰 거랍니다.
자, 그리고 챕터 6에서는 우리가 벡터에 관한 내용, 우리가 물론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벡터를 여러분 좀 공부를 하셨겠지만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과를 공부하지 않고 문과를 공부하고 올라오신 분들은 특별히 요 챕터 6을 잘 보셔야 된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벡터의 내적이나 외적이나 벡터 방정식, 또 벡터 함수 등 이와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다룰 것이고, 그리고 챕터 7에서는 곡률과 열률, 특별히 요 곡률에 관한 얘기가 시험에 대단히 잘 나오죠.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 요 곡률과 열률, 그리고 가속도의 접선과 법선 성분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챕터 7에서 할 거랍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중요해도 그죠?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요 편도함수, 요 편도함수하고 대칭되는 개념이 중적분이죠. 그죠? 여태까지는 우리가 변수가 하나인 경우에 미분적분만 살펴봤는데, 이제 대학미적분 2에서는 변수가 하나가 아니고 그죠? 2변수 또는 3변수, 4변수, 소위 다변수 함수의 미분과 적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편도함수하고 중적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련해서 선형근사식이라든가 전미분, 또 여기 나온 연쇄법칙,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다변수 함수의 미적분에 해당되는 요 편도함수와 중적분 대단히 중요하죠. 이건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대생으로서 여러분들이 공업수학을 공부한 학생이라든가 또는 여러분들이 미분적 수학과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학을 더 깊이 공부할 분들은 앞으로 이 편도함수 중적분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랍니다. 자, 요런 거는 그쵸. 요 대학미적분 2에서도 요게 상당한 분량을 차지하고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제 선생님의 계획은 여러분들이 좀 기초가 약한 분들을 위해서 강의 자체를 조금 더 그죠, 상세하고 쉽게, 그리고 각종 그죠, 여러분들이 다룰 정의나 개념을 깊이 있게 우리가 또는 자세하게 다룰 거랍니다. 그러니까 기초적인 내용부터 시작해 가지고 심화된 내용까지, 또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기본서에 있는 문제뿐만 아니라 기출 문제라든지 또는 기출이 예상되는 문제까지 다양한 실전 문제와 기출 문제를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이 될 수 있도록 다뤄볼 계획이랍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으로 우리가 이제 대학미적분 2 강의를 우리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theorem 1을 보니까 washer 방법, 우리가 보통 영어로는 washer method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적에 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그죠, 중요한 방법 중에 여러분 하나라고 보시면 된답니다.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 과정에서도 정적분을 이용해서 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들을 공부를 했는데, 그때는 단순하게 X축 회전체 내지는 Y축 회전체만 다루었는데, 이제 우리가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X축, Y축뿐만 아니라 X축에 평행한 어떤 다른 축 내지는 Y축에 평행한 어떤 다른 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시켰을 때에 그때 회전체 부피 구하는 방법으로서는 고등학교 방법으로는 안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전체를 생각할 적에 그 회전체가 X축을 중심으로 회전체든 또는 X축과 평행한 축이든 상관이 없이 일반적으로 회전체 부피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나와 있는 와셔 방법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대학 미적분학 1에서도 살짝 우리가 공부한 원주각의 방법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럼 우리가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크게 두 가지, 와셔 방법과 원주각의 방법이 있는데 이 둘은 서로 간에 장단점이 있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와셔의 방법을 먼저 공부하고 또 우리가 몇 시간 뒤에는 원주각의 방법을 공부할 거랍니다. 둘 다 공부하고 실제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방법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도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볼 거랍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으로서 와셔 방법과 이 원주각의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방법을 이용하는 문제들이 각종 시험에 잘 나온답니다. 여러분 학교 시험에도 잘 나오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은 편입 시험의 단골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된답니다. 그 외에 이제 특수한 방법으로 우리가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그 방법도 우리가 또 나중에 좀 다뤄볼 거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여기에 와셔 방법으로서 회전체 부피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으로서 와셔 방법, washer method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여기 보니까 절단면, 이 절단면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때 그 회전체를 칼로 탁 잘랐을 때 나타나는 단면이 있죠. 이것을 보통 단면이라고 하는데 이 단면이 여기 나와 있는, 자, 무슨 면이라고 했죠? 원환면. 단면적인 원환면인 경우에 이 와셔의 방법을 쓰면 좋다라고 했는데 이 원환면이 여러분 보고 싶은 이런 면이죠. 이런 면, 그렇죠? 원이 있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작은 원에 구멍이 나 있고 이렇게 원이 있는데 원 가운데에 딱 파인 이와 같은 이 빗금친 부분의 이런, 그렇죠? 도형의 모습을 우리는 원환면이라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때 그 회전체의 단면을 칼로 탁 잘랐을 때 그 단면이 이와 같은 원환면인 경우에는 이 와샤의 방법이 매우 유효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이 단면이, 이 절단면 내지는 단면이 원환면인 경우에 이와 같은 이 원환면의 넓이를 우리는 보통 와셔의 넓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와셔의 넓이를 x에 관한 함수로 표시되어질 때에 우리가 보통 그것을 ax라 하고 와셔의 넓이가 y에 관한 함수로 표시되어질 때는 ay라고 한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요 x에 관한 함수로 와셔의 넓이가 표현되어질 때는 회전축이 X축이거나 X축과 평행한 선이 회전 중심축이 되어질 때는 와샤의 넓이가 X에 관한 함수로 표현되어지고, 자, 회전축이 Y축이거나 Y축과 평행한 선일 때는 그때는 와샤의 넓이가 Y에 관한 함수로 보통 표현되어진답니다. 그러면 이제 와샤의 넓이가 X